코로나십구는 우리의 일상을 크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대부분의 교육 프로그램, 세미나, 회의가 비대면 화상 통화 기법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줌은 비대면 화상회의를 위한 단 하나의 앱으로 개발된 지 십 년도 채 되지 않아서 총 자산가치가 현대자동차의 다섯 배까지 고도 성장을 할 만큼 세계인들에게 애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비대면 교육 시 대체로 구글 미트를 사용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일반인들이 줌을 많이 활용하고 있어 줌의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줌이 이 책자의 대미를 이루게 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시니어들도 비대면 화상통화 기법을 모르면 보람된 삶을 살기가 힘들 만큼 중요한 앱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앞에서 설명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종합적으로 활용하게 되는 기능이기 때문입니다. 줌을 다운받을 때 회원가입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미 구글 계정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매우 편합니다. 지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적고 나면 본인 인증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바로 스마트폰을 열게 되면 본인 인증 화면이 나와 단순히 예, 아니요 중에서 예를 선택하시면 끝납니다. 무료로 활용하는 줌은 백 명까지 참여할 수 있으며 회의 참여자는 회원 가입을 별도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최장 사용 시간이 사십 분까지입니다. 그러나 무료의 경우 좀 시간이 걸-, 걸리는 회의나 통화의 경우는 사십 분 이내 일 차를 끝내고 다시 관계자들을 초대해서 지속하는 방안을 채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줌 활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주최자는 대체로 피씨나 노트북에서 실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씨에서 줌을 선택하면 다음과 같은 첫 번째 그림이 나오는데 이제 새 회의 참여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예, 커서를 이 화면 위에다 이렇게 대고 있으면 밑에 이와 같은 화면들이 나오는데 중앙 부위에 위치한 참여자 아이콘을 누릅니다. 그러면 옆에 새 창이 떴죠. 여기에 초대를 누릅니다. 그러면 초대 링크 복사도 나오지만 초대 복사를 하시면 좋습니다. 초대 복사를 하셔서 이제 제가 저와 우리 집사람을 별도로 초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저죠. 여기다가 줌 회의 초대를 합니다. 그리고 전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집사람에게도 초대 링크를 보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먼저 참여를 해보죠.
자, 이게 지금 제 화면이거든요. 아, 제 얼굴이 나왔죠. 저는 이게 지금 제 화면입니다. 제 화면인데 여기서 제 핸드폰에 화면에 위를 손가락을 누르시면 이와 같이 이제 오디오 연결, 비디오 중지가 나오는데 저는 비디오 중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젠 제 사진이 나오죠. 자, 이번에는 우리 집사람이 참여하는 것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저는 별도의 승인이 없이 어, 들어올 수 있었지만 집사람은 별도의 승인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선의친하고 여기 이렇게 누르니까 수락 제거가 나오죠. 자, 이제 수락을 하겠습니다. 우측 제일 위에가 그 대기자 명단입니다. 그래서 계속 참여하는 사람들이 신청을 하게 되면 그 위에 나오게 되고요. 수락하면은 바로 밑에 또 참여자 명단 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아, 예를 들면 그 옆에 창이 백 명까지 참여했다면 그 백 명의 리스트가 그걸로 쭉 다 나오는 거죠. 물론 이제 그 페이지를 계속 남기면서 보셔야 됩니다. 또 그 화면 전체에서 한꺼번에 그 사람들의 그 얼굴을 보실 수도 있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제 핸드폰 화면인데요. 핸드폰 화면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오디오 연결 이쪽이요. 처음에 인터넷 전화라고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요걸 누르시면 음을 소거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처음에 나왔을 때 하울링 현상이 생겨서 일단 저희 집사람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화면과 하울링 현상이 생겨서 하울링이 이제 없어지는데요. 이제 참여하는 사람들을 계속 그 수락을 해주시면 백 명까지 참여할 수 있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음소거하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여기 이제 음을 키우게 되면 이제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이 음소거, 요 비디오를 누르게 되면 이제 제 얼굴이 여러분들 보이시죠? 아, 그러나 요 비디오는 이제 중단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핸드폰에 한 화면에 요 여섯 명까지 보이시게 되는데요. 저는 지금 그렇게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나타났을 때는 이 화면을 계속 좌측으로 남기시면 여섯 명씩 계속 그 추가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 이제 주최자 화면으로 다시 가볼게요. 자, 이렇게 화면에서 커서를 올리게 되면 여러 개의 아이콘들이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음소거를 해제했다가 음소거 하는 거, 비디오를 켜줬다가 꺼주는 거. 어, 저는 지금 피씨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피씨에 지금 현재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신 제 얼굴이 필요한 것은 제 스마트폰을 옆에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이 보안에 대해서는 설명을 빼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참가자를 누르면 참가자란이 생겼다 없어졌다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채팅은 뭐냐면요, 여기다가 이제 채팅을 쓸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핸드폰 참여자가 채팅을 쓰는 게 중요하겠죠. 핸드폰 참여자가 이 역시 화면을 한번 누르게 되면 여기 더보기가 나옵니다. 더보기 가시면 채팅이 있죠, 그죠? 그래서 하고 전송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최자 화면에도 이렇게 채팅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누가 몇 시 몇 분에 이렇게 채팅을 했는지가 나타나게 되죠. 화면 공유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 이 기록은 뭐냐면요. 이걸 누르면서 바로 녹화가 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여기를 누르시게 되면 녹화가 어디 돼 있는지 그 회의하는 동안에 녹화된 것들을 압축해서 회의 참석했던 사람들한테 다 보낼 수 있죠. 요 반응이란 건 뭐냐면요. 여기 이와 같이 이모티콘들이 나오죠. 이 중에서 참 멋있다 그러면 이렇게 이모티콘이 하나 생기셨죠. 이와 같은 거고요. 요건 이제 나갈 때 종료할 때 쓰시는 겁니다. 화면 상단 우측에 보면 보기라는 게 있습니다. 아주 작게 표시되어 있는데요. 그걸 누르시면 발표자 보기, 갤러리 보기, 전체 화면으로 전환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발표자 보기를 누르면 여러 사람 중에서 당시에 발표하는 사람의 화면으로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갤러리 보기는 이제 전체 참석자들을 최대한 작게 해서 어, 모든 사람들을 볼 수 있게 하는 거고요. 전체 화면으로 전환하면 누군가가 다른 발표자가 발표를 할 때 그것을 전체 화면으로 보게 하는 겁니다. 항상 그 화면에다가 커서를 갖다 놔야 그 보기라는 게 나타나요. 이제 화면 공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부터 제가 여러 사람들한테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화면 공유를 누르시게 되면 제가 그동안에 열어놨던 모든 화면들이 쭉 나오죠. 그 중에서 저는 이 전체 화면을 가지고 한번 발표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 전체 화면이 이렇게 나왔죠. 이 중에서 저는 제 폰맹 탈출의 저 통합 원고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쭉 이렇게 설명을 한다고 했을 때, 또는 어 유튜브에 들어가서 한번 화면에 대한 설명을 한다든지 이러한 것들을 쭉 넘어가면서 설명을 쭉 하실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화면 공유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것을 화면 공유를 일단 중지할 때는 제일 위에 있는 공유 중지를 누르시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사람에게 더보기를 들어가서 호스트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호스트가 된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공유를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내 문서에 가서 핸드폰 책쓰기 세미나를 열고 이런 식으로 쭉 설명을 하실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제가 핸드폰으로 쭉 설명하는 게 보이시나요? 이게 제 핸드폰에서 지금 현재 남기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장동익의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 하고 나오죠. 자, 이제 제가 화면 공유를 중지하고 화면 공유를 제가 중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지가 됐습니다. 제 지금 화면인데요. 여기 현재까지도 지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요걸 지금 일단 어, 기록 일시 중지하고요. 이렇게 해서 참여자들 여러 사람들한테 이 호스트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참여한 사람이 또 자기 화면을 가지고 어, 발표를 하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그 참여자 화면에서 손들기 한번 볼까요? 제가 이렇게 손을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쪽에 손든 표시가 나오죠. 아, 이게 지금 누군지 장동익이 손들었다 하는 표시가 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질문이 있다는 뜻이지요. 또다시 더보기에 가시면 오디오 연결을 끊으면 아예 연결이 끊어져 버립니다. 그 다음에 채팅 아까 말씀드렸고요. 회의 설정에 가보시면 이와 같이 쭉 그 입장시 음소거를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하게 되면 사람들이 굉장히 멀리 떨어져서 회의를 한다 할지라도 굉장히 여러 명이 그 회의에 참석하실 경우에 아무나 막 그 나오도록 하면 곤란하겠죠. 그래서 주최자가 누구누구의 그 음을 좀 켜준다든지 이렇게 조정을 해줄 수 있도록 하고, 입장 시에는 전부 음소거를 한다든지 하는 것들을 여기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핸드폰으로 줌의 회의를 주최할 때 이와 같은 거를 설정할 수 있게 되겠죠. 이와 같이 해서 화면 공유하는 방법까지 다 배우셨고요. 참여할 때마다 그 사람이 자기 비디오를 켜고 음소거도 해제해서 할 수도 있고요. 또 이제 토론을 서로 할 때는요, 이 주최자가 모두에게 음소거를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에게 다 음소거를 해제했죠. 하울링 현상이 그 되기 때문에 끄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회의 주최자는 아까 회의 설정도 보셨지만 채팅창을 닫는데 누군가에게 호스트를 부탁했다가 끝나고 나서 호스트를 하고 있던 참여자가 자신이 공유 중지를 할 수 있지만 또는 주, 주최자가 바로 그 호스트 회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회의에 참여한 사람은 나갈 때 이 종료를 누르시면, 누르시면 나갈 수 있게 되고요. 모든 회의에 대해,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하고 이렇게 나가고요. 자, 이 회의는 이제 호스트에 의해 종료되었습니다 하고 나가고, 지금 현재 아까 그 녹화했던 녹음된 그 동영상이 지금 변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어디에 저장되는지 한번 좀 보시죠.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자, 이렇게 녹음이 끝나게 되면요, 여기 그 Meeting audio only 또 줌 전체적인 그 녹음이 됐다는 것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서요. 요걸 켜시게 되면 저는 녹음을 그때 음성 녹음은 안 했기 때문에요. 이와 같이 화면만 계속 나오게 되는데 단순해서 여기까지만 보시고 끝나겠습니다. 이것을 조금 편집하셔서 전체 참석자에게 보내주시면 그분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 혹시나 꼭 참석하고 싶었던 사람이 있는데 참석을 못한 분이 계신다면 녹음 테이프만 보고도 그 회의에 참석한 것과 비슷한 효과를 보실 수 있겠죠. 여기까지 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